자, 이제 정답을 맞춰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1번 텔레비전 t 레비전 텔레비전 텔레비전 알파벳 t 그리고 e 리는 l e v i s i o n Television. Television. 이다 그렇죠? 이제 i 번 n t 은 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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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것은 e v 하는 소리로 시작되는 게 아니죠? 알파벳 e 그리고 소리는 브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됐으니까 정답이 아니다 3번은 택시 택시 택시. That's it. Somebody on taxi. t t Taxi. Taxi. t a x 다음음에번은은 Ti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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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i 이 e r 이 i g e t i Tiger, Tiger, t i 시 e r t t i g e 니 Ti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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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Tiger, r r r Door. 이것은 알파벳 D 소리는 드드 door 이렇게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이것은 티티 하는 소리로 시작되는 게 분명히 음... <laughs> 아니다. 비웃고 있잖아요. 정답이 아닙니다. 자 이번에는 6번 doll doll doll, doll. 인형이라는 말이에요. 역시 드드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되니까 이것은 정답이. 아니다. 이번에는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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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말로 토마토라고 하는 건데요. 역시 알파벳 T 소리는 트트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됐죠. 그러니까 이것은 정답이 맞다. 정답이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8번. 나무라는 말이죠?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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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벳 T 소리는 트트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됐죠? 트리. 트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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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1번 3번 4번 7번 8번 네, 이 다섯 개가 정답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맨 밑에 따라 해봅시다 10 tigers on the table play tennis on television 10 tigers on the table play tennis on television 잘했습니다 이제 소리로 시작되고 알파벳 T자로 시작되는 단어들을 리듬 박자에 맞춰서 시작해 볼까요? 하나, 둘, 셋, 큐. 자, 지금부터 알파벳 T 소리는 툭, 소리로 시작되는 단어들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텔레비전 우리말로는 텔레비전 영어로는 Television, Television, 발음이 멋있죠 Television, Television. Television, Television. Television, Television. Television, Television. Taxi, Taxi. Taxi, Taxi, Taxi. t a x 아고 엄마하고 어디 가야 되거든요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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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지르면 다시가자 이번에는 나무예요 나무를 영어로는 tree tree 여러분 왜크리스마스 트리 한다고 그러잖아요 tree 나무입니다 나무를 영어로는 tree tree 터그 소리로 시작이 되죠 tree tree 나무라는 말입니다 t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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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호랑이 호랑이를 영어로는 ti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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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라는 말입니다. 호랑이를 영어로 Ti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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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i g e 토 Tiger, Tiger, t i g e t o m a t o t o m a t o t o m a t o t o m a t o t o m a t o t i g e t i t i g e t i 다음 단어는 쉽다. 우리말로도 테니스, 영어로도 테니스. 아이고 쉬워라. 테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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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니스. 전화 왔습니다. 전화를 영어로는 telephone, telephone, telephone. telephone. 전화라는 말입니다. 전화를 영어로 텔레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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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테이블, 테이블 테이블레폰 텔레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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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테이블 테이블 하나부터 10까지 세어 보자. 1, 2, 열. 숫자 1 영어로는? 영어로는 10. 1 2 3 4 5 6 7 8 9 10. 10이라는 얘기입니다. 10. 을 영어로 10. Ten. 이라고 합니다. 10, 10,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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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를 영어로는 train train 기차를 영어로는 train train이라고 하지요 train train 기차라는 말입니다 tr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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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in, train, train. 치차. 아 이건 이가이몸 이가 빠지니깐 이 할아버지 할머니 말이 잘안네아 아. <laughs> 영어로 이를 teeth Tis. Tis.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를 영어로 teeth라고 합니다 teeth t 티스 t 스 t teeth 소리로 시작되는 단어들을 연습해 봤습니다.